안녕하세요. 막시무스의 코인 투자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제 일봉상으로 최근 <clears throat> 이 하락형 쐐기형 탈출을 했죠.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쭉 뺐다가 상승 페이크 한번 주고 이 파란 추세 한번 주고 지지받는 척하다 결국 빠졌죠. 최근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탈출하는 척하고 다시 빼는 게 많아. 이런 패턴이 많아요. 왜냐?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려고. 보시면 이런 같은 가격 움직임 여기서 한번 나왔죠? 첫 번째, 우리 요번 불장 오랜 세월 기다렸던 이천십칠 년 말부터 육천 달러 계속 지지받는 척 하다가 오른쪽으로 쭉 횡보하다가 한번 크게 빠지고 다시 한번 만 사천 찍었다가 코로나 핑계로 한번 더 뺐죠. 이백 주까지. 그 이 오랜 시간 조정 겪고 이 육만 달러 찍고 그 다음에 한번 조정 줬는데 V자 반등은 안 나오고, 여기서 보시면 가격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상단 고점과 고점을 이은 이 추세선, 아마 대부분 이렇게 그리셨을 거예요. 다른 트레이더분들도. 보면 상승 페이크 한번 주고 뺐죠. 마찬가지로 상승 페이크 한번 주고 더 빼고 더 빼고 이 하단 추세. 근데 오히려 여기 한번 빼주고 애매한 데서 반등 나왔어요. 이쪽 매물대도 아니라 그 중간 애매한 데서. <clears throat> 보시면 가격 움직임이라는 게 항상 트렌드가 있어요. 보시면 이때도 일봉으로 보면은 잘 안 보여요. 주봉으로 봐야 돼요, 항상. 비트코인은. 보시면 하단 매수세, 하단 매수세, 하단 매수세, 역헤드 앤 숄더 여러 가지를 보나 한 번쯤은 추세 전환 나올 법했어요. 물론 이렇게 빠지고, 사실 이게 육만에서 빠진 거라 최고점을 한 육만 사천까지 갔네요. 반등이 한 번 정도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는 구간이었거든요.
영 점 오삼팔이까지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보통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은 항상 최근 트렌드를 봐야 되는데 가격 움직임에 있어서 말이죠. 이 price action도 항상 최근 트렌드가 있어요. 보시면 이 안에서 놀다가 오히려 하단으로 추세를 이탈시켜버려요. 그럼 보세요. 여기까지 진행됐을 때 대부분 이 추세를 보고 있었을 텐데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공포죠. 아마 손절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예요. 비트코인 투자자에 있어서 말이죠. 왜냐면 일봉 여기서 마감이 됐으니까. 계속 꼬리를 달다가 그 다음에 올렸죠. 페이크. 그러니까 베어 트랩을 한번 준 거예요. 항상 이런 식입니다. 이제 단순하지가 않아요, 시장이. 이제 외국 트레이더는 이거를 이제 Wyckoff theory라고 해가지고 거기도 보면은 저점을 한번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한번 오히려 깨고 핵심 트렌드를 한번 깨고 올라요. 요번에 조정이 나올 때도 비슷하게 기울기가 더 강하죠. 어쨌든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면서 단기적으로는 추세 전환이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 주봉 캔들은 꽤나 신뢰할 수 있거든요. 신뢰도가 높거든요. 보시면은 좋은 패턴이 저점을 높인 double bottom. 보시면 저점을 높였죠. Double bottom이라는 게 꼭 일봉 같은 데서 뭐 이렇게 크게 크게 보는 게 아니라 주봉 candlestick은 상당히 신뢰할 만해요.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주봉은 비트코인 무조건 주봉으로 봐야 돼요. 보시면 이 봉 마감 이후에 그 다음 추세 전환됐죠. 다시 한번 추세 전환됐다는 게 뭐 bear market bull market 됐다는 게 아니라 조정이 일단 마무리되고 다시 상승으로 바뀌었다. 그거를 candlestick, candlestick으로 추정해 볼 수가 있다. 그게 이 캐, candlestick 패턴이에요. 봉 패턴. 원래 봉 패턴 분석을 이게 잘 하시는 분들도 없고 이거 잘 맞추시는 분들도 없는데 그게 일봉 관점에서는 이게 거의 안 맞아요. 아무리 일봉상에서 망치형 캔들 요런 거 있죠. 요런 게 발생한다 해도 다음날 양봉이 뜬다는 보장이 없어요. 신뢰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저는 candlestick 분석이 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비트코인 주봉에 있어서는 이 candlestick 분석이 꽤나 신뢰할 만합니다. 좋은 패턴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저점을 높인 double bottom, 게다가 상승 장악이죠. 여기 뚫었죠. 추세 전환. 이런 걸 보고 이 다음에 들어가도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이 아래로 잡고 들어갈 수 있겠죠. 만약에 여기서 비트를 산다면. 물론 그런 매매를 저를, 저는 지향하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candlestick 분석 주봉상 신뢰가 높지만 일봉상에서는 왜 이게 신뢰도가 높지 않냐. 사실 일봉 자체가 굉장히 좀 뭐랄까 좀 미개하죠. 잘 맞지도 않고, 비트코인 일봉은 아직도 조작도 많고, 일봉에서는 사실 뭐 evening doji star 패턴이라든지, 예, 요런 거 망치형이라든지 이런 거를 뭐 추세 전환의 지표로 삼을 수가 없습니다. 신뢰도가 낮아요. 일봉에서는 candlestick이 잘 맞지도 않고, 예, 예전에 제가 보던 어떤 분이 지켜보던 어떤 방송하던 어떤 분 중에서 여기 이렇게 가격이, 비트코인은 항상 이 가격 흐름을 움직임을 봐야 돼요. 가격 움직임이 훨씬 이게 신뢰도가 높거든요. 보통 이런 식으로 큰 위아래 파동 없이 가격이 찔끔찔끔 빠지면 결국 흘러내립니다. 이 비트코인 price action 분석이 제가 좀 자신 있는 분야인데, 여기서도 보시면 큰 변동성 없이 찔끔찔끔 흘러내리죠. 거래량도 없고, 이러면은 열에 아홉은 빠집니다. 여기서도 뭐 말이 많았어요. 보시면 하단 추세에서 반등이 나왔으니 갈 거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분석인가 싶었는데, 사실 전 요거 보고 한 번 정도는 빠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이렇게 크게 빠질 거는 예측 못했죠. 솔직히 예측은 아무도 못합니다, 이 시장은. 근데 최소한 이 가격 패턴을 보면은 아, 이건 당분간 빠질 수 있겠구나, 함부로 매수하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candle, candlestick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price action, 가격 움직임. 이런 식으로 빠질 때 크게 빠지고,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비슷하죠. 큰 움직임은 없지만 거래량도 없고 변동성도 없고 오른쪽으로 쭉쭉쭉 이런 보통 빠집니다. 여기서 오를 거라는 분석은 사실 희망회로 분석이고요. 거의 시장 전체 심리를 보셔야 돼요. 사실 빠지고 하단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 안 머물렀어요. 보시면 고작 네 달, 다섯 달. 사실 이 추세를 깨기도 사실 힘들었는데, 왜냐면 여러 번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고 바로 오르지도 않는데 한 번 정도는 빼야 돼요. 이게 세상에 보세요. 왜 내가 어느 시점에 진입했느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앞에 진입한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만큼이나 올랐단 말입니다. 구천 퍼센트. 비트코인 구십 배 올랐는데 왜 가로로는 갈 거란 생각을 안 하세요? 차트는 가로, 세로만 있는 게 아니라 가로축도 있어요. 가격, 기간. 근데 대부분은 가격만 보고 기간은 무시하는데 이 정도 가로축 발산이 있으면 세로로도 어느 정도 횡보를 해줘야 축적이 되고 오르고, 발산, 축적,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거의 바, 반복인데 여기서 왜 안 올라 안 올라 하시는 분들은 뭐 이쯤에서 올인하신 거죠. 그건 내 포지션이 여, 여기 있으니까 빠지는 게 안 좋은 거예요. 왜? 자기 자산 가치가 마이너스 됐으니까. 그럼 여기서 투자한 사람들은 뭐예요? 그쵸? 이 시장은 다양한 선택을 가진 다른 포트폴리오를 가진 여러 명이 모여서 차트를 만드는 겁니다. 앞에 산 사람들도 있고, 여기서 빠졌다고 우는 소리 하는 사람들은 이쯤 어딘, 어딘가에서 올인을 했, 했었겠죠. 그쵸? 한번 빠져주고, 근데 전 정말 천재적으로 여기서 한 번 더 빼죠. 왜냐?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올렸어. 한번 숨고르기 해야 돼, 세력도. 한 번 더 빼고, 절대 안 뚫릴 것 같았던 철옹성 이백 주를 여기서 한번 뺐죠. 이 봉만 보고 다음에 아무도 못 사죠. 왜? 이백 주가 뚫렸으니까. 봉마감이 이백 주 아래서 됐어요. 이야말로 그건 공포 익스트림 피어 이상입니다. 이건 사실. 근데 이 다음 봉을 보면은 매수 근거가 있어요. 왜? 저점을 높인 double bottom. 제가 주봉상 candlestick은 신뢰할 수 있다고 했어요. 비트코인상에서. 이 다음에 고점을 깨죠. 이거 정말 아무도 예측 못했을 겁니다. 특히 특히 여기서 한 번 더 빼는 거. 특히나 이백 주 아래까지 한 번 더 털고 올리는 거.
한 번 정도 더 뺄 거라는 생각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왜냐? 너무 빨리 올렸거든. 이 발산 기간에 비해서 조정 기간이 짧았어. 근데 힘들었죠. 우리나라에 투자하신 분들은. 왜? 이천십칠 년 불장 이후에 들어온 분들이 대부분이고 대부분 여기서 샀으니까. 근데 차트 전체를 보셔야 됩니다. 이 정도 올랐는데 이, 장, 이 정도 기간 조정, 횡보, 세력들도 개미를 털고 자기네들 물량을 채워야 올리는 거지 한없이 오르기만 하는 차트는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근데 빠졌다고 불평한 사람보다 여기서 산 거다. 장기 분할 매수하면은 이런 거에 털릴 일이 없어요. 왜? 포트폴리오 내가 매주 산다고 쳐봐요. 이 년, 삼 년. 그러면 여기 내 시드는 항상 남아있겠죠? 빠졌어도. 제가 앞전 부분에 장기 분할 매수 무조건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맨 첫 번째 업로드 영상에 장기 분할 매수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 그 관점에 입각해서만 해야만 제 영상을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빠져도 상관이 없어요. 왜? 내 시드는 남아있으니까. 어느 시점에 들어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워렌 버핏, 뭐 투자의 귀재들 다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 사람들이 차트를 엄청 잘 보고 분석을 해서 한 번에 큰 금액을 뭐 올인하고 절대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할 것 같죠? 안 그래요. 절대. 워렌 버핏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코카콜라 주식 매수했다 그랬죠? 왜? 시드가 남아있으니까. 그 사람이 돈이 많아, 많아서 산 게 아닙니다. 이 시장은 무조건 각개전투예요. 개개인이에요. 워렌 버핏도 한 명의 개인이고 우리도 개인이에요. 그 사람하고 우리랑 포트폴리오랑 매수 전략은 똑같을 수도 있어요. 똑같아야만 하고요. 그리고 그런 사람도 그렇게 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장기 분할 매수하는데 왜 우리는 안 하죠? 못할 이유가 뭐가 있죠? 돈의 절대적인 가치? 아닙니다. 이 시장은 무조건 개개인 포트폴리오예요. 각개전투고. 그런 대부호들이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단순합니다. 꾸준히 사모으는 것. 그 사람들은 그런 걸 항상 얘기를 해요. 근데 안 듣죠. 왜? 조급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마음이 급하고 성격이 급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시장, 이 매수 논리는 항상 그런 식으로 가요. 대부분의 투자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꾸준히 매수하라. 이 년, 삼 년 걸쳐서.
뭐 자넷리라는 그 주식계 우리나라 거물분 있죠. 그 사람은 뭐 십 년 넘게 보유할 때도 있어요. 매수를 몇 년을 하고 이 시장 자체를 믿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 시장 자체를 뼈를 발라먹으려면은 매주 사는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여기서 오를지 내릴지 모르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는 우상향이지만 앞으로 일, 이 년 동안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극단적으로 빠진다고 생각해 볼까요? 이백 주랑 전고점이랑 겹치는 여기 굉장히 좋은 매물대죠. 만 구천. 여기서 빼고 한 일 년 반 횡보한다고 쳐보세요. 가정입니다. 근데 나는 시장 전망이 좋아 보여서 여기서 오를 것 같아서 뭐 점쟁이도 아니고 여기서 올인했다고 쳐봐요. 그럼 일 년 반 동안 어떻게 합니까? 물리면은 답이 없습니다. 그냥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물려놓고 아 저는 장기 투자하고 있어요. 그건 장기 투자가 아니고요. 물렸는데 어, 누가 물어보잖아요. 코인 어떻게 하고 있냐고. 장기 투자하고 있어요. 장기 투자라는 건 매주 계속 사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평단가를 시장 평단가에 맞추는 게 장기 투자지, 물린 다음에 가지고 있는 건 장기 투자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도 저도 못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시장은 절대 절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맞추고 그 다음 불장을 기다리는 거예요. 비트코인 얘기를 조금만 해보자면 지금 이백 주가 여기 있죠. 지금 너무 지저분하네요. 지금 이백 주, 이백 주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어요. 비트코인에서 현재 차트에서 이백 주선은 핵심입니다. 왜? 한 번도 뚫린 적이 없으니까. 철옹성이죠. 이 시장의 존망을 거의 확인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드리던 말씀 계속 드릴게요. 여기서 보면은 이백 주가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이백 주예요. 이백 주. 굉장히 천천히 움직여요. 주봉상 이백 주는 굉장히 천천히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삼십 일 밤낮을 자고 일어나 봤자 요만큼 진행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장은 여유를 갖고 관망, 천천히 봐야 되는 겁니다. 주봉상 분석은. 근데 지금 이백 주까지 바로 뺄 수 없는 게, 만약에 결과적으로 조정하고 이백 주를 터치하고 가는 게 세력의 목표라고 해봐요.
왜냐, 그래야지 개인 투자자 물량 뺏고 자기네들 걸로 채우고 올리니까. 그게 이 시장의 목표니까. 그래야 자기들이 수익 가져가니까. 그게 이 시장의 논리입니다. 지금 이백 주랑 전고점이랑 겹쳐요. 바로 빼기도 힘들지만, 왜냐하면 매수 세력이 있고 항상 매도 세력이 있으면 매수 세력이 있기 때문에 빼도, 빼고 싶어도 바로 못 빼요. 올리는데도 이렇게 기간이 오래 필요하지만 빼는데도 기간이 필요합니다. 올릴 때만 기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빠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시드를 들고 이 년, 삼 년 포트폴리오를 세우고 장기분할 매수를 매주 하는 건데, 봐봐요. 지금 이백 주를 바로 빼기도 힘들지만 만약에 바로 뺀다고 가정했을 때 굉장히 좋은 매수, 매수점이죠. 만 구천이랑 전고랑 맞물리, 맞물리니 굉장히 여기선 반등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차트를 좀 보시다 보면 알 거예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왜 그래야만 하는지. 이걸, 이걸 치고 바로 오른다는 게 아니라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자리는 분명 매수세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빼질 못해요. 왜? 빼는 목적은 자기네들 물량으로 채울 건, 채우는 게 목적인데 지금 바로 빼버린 매수세 때문에 자, 물량을 다 엄한 사람들이 가져가 버린단 말이에요. 메인 세력, 이 시장을 조종하는 세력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빼더라도 시간을 좀 주고 빼야 돼요. 아니면 올릴 거면 차라리 앞으로 육 개월 내에 바로 올리던가. 근데 만약에 바로 올리면 구만에서 에서 십만, 많이 올라봤자 십만 정도 치고 차라리 크게 빠질 겁니다. 왜? 주기가 너무 짧아요. 전 만약에 지금 바로 육 개월 내에 구만 친다? 그럼 저는 구만에서 지금 갖고 있는 물량 알트 포함 육십 퍼센트 이상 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걸 쭉 보시면 알아요. 숫자를 여기서부터 계속 매주 샀으면 보여요. 지금 올리는 게 너무 시기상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올리면 차라리 빠른 시간 내에 올리면 빨리 빠질 거란 얘기입니다. 지금 피보나치 비율상 대충 구만에서 육일팔짜리 요 정도 보고 있는데 overshooting이 나오더라도 이 정도 보고 있어요. 근데 이 위는 좀 위험해요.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좋은 게 아니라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내가 이 리스크가 반대로 가격이 오른다는 건 그만큼 위험, 과열되고 있다는 거고 이 시장이 점점 빠, 빠지면 빠질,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빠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내 손에 있는 비트코인 물량, 알트코인 물량은 점점점 줄어들어가서 어느 정도 선이 왔을 때 사람들이 열광할 때 내 손에는 오히려 들려있는 물량이 없어야, 없, 없어야 돼요. 그게 포트폴리오고 그게 매매 방식이에요. 그렇다면 매, 매도점을 잘 잡고 있어야겠죠, 항상.
기다리다 파는 게 아니라 오를 때마다 목표한 지점에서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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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내 손에 들린 물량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이 시장은 레버리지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욕심을 낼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만 먹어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 말씀드릴 거고요. 사실 가격 움직임에 말씀드리려고 얘기를 했는데 또 장기 추세 분석까지 해버렸네요. 근데 항상 장기 추세 봐야 돼요. 전 앞으로 방송을 하더라도 매번 장기 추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 전 이때부터 계속 사왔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 흐름이 보이고 그걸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방송을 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